Loo, loo, skip to my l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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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 to my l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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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kip to my loo, skip to my loo, my darling.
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롯끼룩입니다. 최근 팔 연패로 분위기가 개판인 와중에도 한 사이클이 돌았기 때문에 누가 또 우리를 그렇게 괴롭혔는지 알아보겠다. 먼저 칠월 십칠일부터 이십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엘지의 외야수 문성주다. 삼 연전 모두 기복 없이 우리를 괴롭혔는데 안타가 없는 날에는 눈으로, 빠따가 좋을 때는 홈런까지 때렸다. 특히 이십 일에 민석이 상대로 때렸던 시즌 일 호포는 일 회 초 우리가 장타 두 개 딸깍으로 선취점을 올린 뒤 아쉬운 주루 플레이가 나오면서 찝찝하게 공격이 끝났는데 바로 다음 수비에서 문성주한테 홈런 맞고 동점이 됐다. 그리고 오 회에는 내야 안타로 역전까지 시켰고 팔 회에는 선두 타자로 나와 이 루타를 때린 뒤 역전 주자가 되어 홈에 들어오면서 경기를 지배했었다. 오늘부터 다시 또 만나는데 최근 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때리고 있어 걱정이다. 다음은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키움의 외야수 임지열이다. 세 경기 중 한 경기만 잘해서 성적은 부족하지만 그 한 경기가 옛날 우리를 디티디 시켰던 경기랑 매우 비슷해서 피티에스디를 유발했기 때문에 임팩트 부분에서 가산점을 받아 선정됐다. 근데 도대체 규난이의 쿠세가 뭐길래 하루 종일 괴롭혔던 것이냐? 그리고 그냥 치는 것에서 끝난 게 아니라 과감한 주루 플레이로 로뿡이들을 정신없게 만들었다. 그래서 설마 또 임지열 때문에 무너지는 건가 싶을 정도로 걱정이 돼서 밤에 잠을 못 잤는데 다행히 한 경기뿐이었다. 그래도 임팩트 하나만큼은 최고였다. 다음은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기아의 선발 투수 네일이다. 근데 일주일 뒤인 팔월 오일에도 또 만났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한 번에 진행하겠다. 왜냐면 네일은 두 번 다 나와서 두 번 다 우리를 괴롭혔고 이번에는 치사하게 친구까지 데리고 와서 같이 괴롭혔다. 그 친구는 바로 기아의 안방마님 김태군이다. 항상 이 녀석한테 얻어맞는 순간 경기 흐름이 이상해진다. 칠월 이십오일 경기에서도 비순이가 사 회까지 일 실점으로 잘 막고 있다가 김태군의 법력에 당해버렸고 이십칠일 경기에서도 우리가 네일 상대로 십일 이닝 만에 점수를 냈는데 바로 다음 공격에서 지 친구 얻어맞고 왔다고 홈런으로 반격하는 모습 정말 무서웠다. 여기서 끝이 아니라 팔월 오일 간보아 대 네일 매치에서도 두 투수 모두 육 회까지 무실점으로 막고 있었는데 이 흐름을 깨부순 게 김태군이었다. 그리고 다음 날에도 팀에서 유일하게 멀티히트를 때렸고 예전부터 까다롭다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이제는 대놓고 우리를 괴롭힌다. 다음은 칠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엔씨의 유격수 김주원이다. 첫날은 삼진 네 개 당하면서 눈에 띄지도 않았는데 그 다음 경기에서 뛰는 야구가 뭔지 사이클링 도루로 똑똑히 보여주는 김주원이었다. 안 그래도 도루 저지 못하는 강남이 때문에 속상한데 사직을 지그집 안방처럼 뛰어다녔다. 아무리 우리가 이웃 사이지만 그래도 상도덕이라는 게 있지. 진심 이건 너무했다고 본다. 물론 말리지 못한 우리 잘못도 있다. 근데 임마가 그냥 뛰어다니기만 했냐? 그건 또 아닌 게 이 루타 하나, 삼 루타 하나, 총안타 다섯 개로 우리 집에 있는 물건들 다 때려부수면서 뛰어다녔다. 다음은 팔월 일일부터 삼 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키움의 선발 투수 알칸타라다. 올 시즌 키움 상대로 우세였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고척에 들어갔다가 고척의 주인 알칸타라한테 참교육 당한 뒤 갑자기 생각이 많아졌다. 물론 당일 새벽 다섯 시에 서울에 도착했다고 하는데 그래도 팔 이닝 무실점은 심했다. 근데 또 엘지랑 한화도 고척에서 당했다고 하니 위로는 됐지만 그래도 아쉬웠다. 이제 키움이랑 한 경기 남았는데 다행히 사직에서 하기 때문에 고척의 알칸타라는 피했고 게다가 원정에서 성적이 정말 안 좋으니 다시 만나면 저번에 못 쳤던 만큼 쳤으면 좋겠다. 다음은 팔월 팔일부터 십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 김건우다. 지금 우리가 팔 연패하는 데 있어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에스에스지인데 앤더슨이랑 화이트 피하고 대체 선발 만난다고 낄낄 웃고 있다가 제대로 당했다. 아니 그냥 숨도 못 쉴 정도로 고통스러웠다. 최민준이랑 김건우 둘 다 잘했지만 그래도 김건우가 더 잘 던지면서 승투를 챙겼고 뒷조사 좀 해보니까 삼월 이십칠일에도 우리 상대로 승투를 챙겨간 전과가 있었다. 그래서 이 녀석도 앞으로 우리가 유심히 경계를 해야 할 선수이다. 다음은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한화의 선발 투수 와이스다. 다들 폰세 예상했을 것 같은데 당연히 기록은 폰세가 더 좋았다. 하지만 왜 폰세가 아닌 와이스냐? 올 시즌 만났던 와이스 중 가장 컨디션이 안 좋아 보였고 이런 날 평균 자책점 개판 나도록 우리가 신나게 털었어야 됐는데 늘 그렇듯 우리가 신나게 털려버렸다. 그래서 이런 날도 우리가 못 털어버리면 앞으로 털 수 있을까 걱정이 됐고 폰세는 올해만 보고 이제 안 볼 테니 괜찮은데 와이스 부인분 인스타에 이런 스토리가 올라온 것 보면 내년에도 한국에 있을 것 같다. 마지막으로 팔월 십오일부터 십칠일 시리즈에서 만났던 삼성의 외야수 구자욱이다. 올 시즌 일 기에 선정됐지만 그 당시 본인이 잘해서보다는 다른 선수들이 못해서 선정된 이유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에는 완벽하게 로나쌩 자욱으로 돌아와 버렸다. 심지어 사직 버프까지 받으면서 삼 연전 모두 기복 없이 우리를 괴롭혔다. 근데 이번에는 삼성이 단체로 우리를 괴롭혀서 한 명만 뽑기에는 정말 힘들었다. 박승규랑 김성윤도 성적이 좋았고 심지어 수비도 정말 잘했다. 그리고 김영웅 역시 수비는 그냥 벽이었고 홈런 두 개 칠 타점, 디아즈 역시 홈런 한 개 팔 타점을 때리면서 단체로 우리를 괴롭혔는데 그럴 때마다 홈에 구자욱이는 꼭 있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상해죄 플러스 방관죄까지 추가해서 이번 로나쌩클럽 오 기 대장으로 선정됐다. 암튼 이렇게 또 우리를 괴롭혔던 녀석들을 알아봤는데 사실 로나쌩으로 뽑고 나면 다음에 다시 만나면 못할 줄 알았는데 thank you할 애들은 뭔 짓을 해도 thank you하는 것 같다.